완벽한 핫팩 아이템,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는 스마트한 핫팩 옵션. 겨울철 필수품이젠 따뜻함과 충전을 동시에 경험하세요. 추운 겨울 손끝은 얼고 스마트폰 배터리는 언제나 부족한 상황에 처하셨나요? 바로 그 불편함을 해결할 혁신적인 제품만 밀리암페어 충전식 핫팩 손난로 보조 배터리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한겨울의 혹독한 추위에도 손을 포근하게 감싸줄 뿐만 아니라 스마트 기기에 생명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직접 사용해본 소비자들이 겨울철 내내 손이 포근하고 기기도 충전하는 데 아주 유용했다고 말합니다. 두 가지 장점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따뜻한 편리함을 만나보세요. 이제 겨울철 차가운 바람에 손이 얼어붙는 느낌은 과거의 추억으로 남길 수 있습니다. 귀여운 곰발 모양 핸드 워머 포켓 미니 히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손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는 스마트한 솔루션입니다. 귀엽고 독창적인 곰발 디자인은 스타일리시한 포인트가 되어줄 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보온 효과까지 제공합니다. 차가운 날씨에도 걱정 없이 야외 활동을 즐기세요. 이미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매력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귀여운 동반자로 겨울의 매서운 추위를 잊어보세요. 한겨울의 추위도 이젠 두렵지 않습니다. 손끝까지 온기를 전하는 혁신적인 아이템 봉제 토끼곰 고양이 핸드 워머 벨벳 물병 따뜻한 가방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귀여운 동물 디자인과 함께 언제 어디서나 손을 따뜻하게 해주며 휴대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다양한 장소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부에 집중하기 어려운 추운 날씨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많은 학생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산뜻한 디자인 덕분에 기분 전환이 되고 가방에 쏙 들어가는 컴팩트함 덕분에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손끝으로 느껴지는 따스함을 경험해보세요. 이 귀여운 핸드 워머가 여러분의 겨울을 더욱 포근하게 만들어드립니다.